네, 안녕하세요. 문별이다의 문별입니다. <laughs> 오늘 캠핑카 사람을 싣고 오늘 오실 게스트분들은 제가 진짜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고 평생 보고 싶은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 힌트를 드리자면 <laughs> 달걀을 계란 후라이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 느낌? 계란 후라이?
따다다다다.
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Yes! 와. 자, 여러분들 떠나봅시다.
네. 가자. 뭐 인사 같은 거 안 해요?
인사 일단 시동 걸게요. 자, 일단
아, 네네.
각자 해.
안전벨트 매시고요.
네, 안전벨트를 맬게요.
네.
자, 여러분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우후!
와.
레슬 레슬.
네.
네.
자, 다음 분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별랑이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마이걸의 효정이에요.
와, 오요, 오요. 와, 저희 진짜 셋이서 가는 게 너무 처음이잖아요.
언니 존댓말 해야 돼 우리 여기?
아니, 반말해야 돼. 가고 싶은 곳 있나?
진짜 또 오랜만에 이렇게 가는 거 오랜만이니까
그리고 캠핑을 많이 안 해봤잖아.
거의 안 해봤어요. 초짜예요.
그치. 그러면은 캠핑에 대한 약간 로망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제일 낭만적인 곳으로.
분위기 좋은 곳.
뭔가 근데 그러면 취저일 것 같아. 내가 좀 고른 그곳이 좋을 것 같기도 해.
헉, 그래요? 오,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래.
자, 일단 가볼까?
네.
가자, 가자, 가자.
자, 갑니다.
어머,
어렵진 않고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다. 아, 캠핑카를 <laughs> 타고 뭔가 어딘가를 가는 건 처음이야.
그치, 그러겠다. 나도 이거 하면서 캠핑카를 처음 타봤어.
진짜 좋다.
잠시 전화가 계속 오는데 요즘.
<laughs>
여보세요?
뭐야, 얘 전화 온 거야?
네?
왜? 뭐야?
<laughs> 뭐야, 누구야?
그러면 이 번호로 제가 <laughs> 부모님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아, 이게 엄마가 지금 엄마 아빠 제주도 가 계시는데 제가 에어비비를 예약해드렸거든요.
와.
아, 아니 갑자기 저 조용하게 전화 받아서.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네.
이런 모습이 저희의 모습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최근 근황이 어떻게 돼?
우리 활동했잖아.
아니, 원래 겹칠 뻔했는데 제가 갑자기 코로나 걸려버려가지고.
나 너무 슬펐어.
아, 진짜. 아니, 우리 막 그 단톡방에 설레했잖아. 만난다, 만난다.
우리 막 만난다고 막 엄청 좋아했는데.
응. 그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 우리가 어떻게 친해졌는지.
그 경로를 나 정확하게 <laughs> 기억이 아직도 안 나.
그니까 만나기 퀸덤 때문에 만나게 된 거 아니야?
언니가 먼저 나는 친해졌는데,
아, 맞아. 내가, 막 둘이, 잠깐만, 아니, 내가 먼저 효정이랑 알게 된 거야?
응.
막 친하게 된 건.
알게 된 거는?
그래서 언니가 슬기도 안다 해서 나도 슬기 좀 아는데.
아,
어.
아, 그때가 뭐 둘이 엄청 친한 게 아니었어?
그러네.
그렇게까지는 안 친했던 것 같고.
아, 진짜?
그때 근데 그랬어. 우리가 그 전에 누군가의 매개체가 있었어, 한 명이.
아니야.
아니야, 둘이 친했는데.
아, 우리 친했어. 둘이는 그때 친해진 거고, 나랑은 다른 친구랑
어, 어.
별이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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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같이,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기도 하고.
그래, 맞아.
근데 이 모임이 시작된 거는 그 퀸덤 때부터 서로 이렇게 모였지.
그치. 오케이.
와우. 아니, 근데 좋네요, 언니.
차 좋지.
완전 좋지. 아니, 언니가 팬분들 사이에서 햄찌예요, 별명이?
어, 나 햄스터야.
아, 햄찌, 너 뭐야, 별명?
나,
곰.
곰이야?
곰, 어.
곰, 곰슬기?
곰돌이요.
어, 곰슬기.
어.
나는 뭐였지?
토끼?
나 토끼?
어.
<laughs> 우리 곰과 햄토리와 토끼가 만나서 여행을 가네.
어, 그거 알죠? 곰이 다 잡아먹는 거. 예, 곰 되게 무서운 애예요.
제일 무서운 거였어. 어.
곰은 다 이렇게 찢어버려요. 조심해야 돼.
우리끼리 뭔가 일을 한 적이 없잖아요, 같이.
셋이 한 번도 없었어. 그러니까 나는 아, 그런 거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해. 각자가 원하는 여행대로 떠나보는 거야.
잠깐만, 효정이 살짝
그럼 나의 거를 다 따라오실 수 있겠어요? 히말라야 괜찮아요?
아?
다 등산 코스인 거 아니야?
어, 너무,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아.
<laughs> 어, 어, 그니까.
나 말 취소할까?
한번 그래도 해보자.
다들 근데 각자 스타일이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한데 난 되게 즉흥적이거든요.
나도 즉흥적이긴 한데 나는 되게 활동적인 걸 좋아해.
아, 액티비티 할 것
맞아.
어, 액티비티 한 거.
같아.
제일 액티비티 한 거 뭐 해봤어?
난 지금 제일 액티비티 한 거? 뭐가 있을까?
스카이다이빙 이런 거 해봤어요?
해보고 싶어. 나 스카이다이빙. 너네 우리 같이 하러 갈래?
오, 아니요?
아니요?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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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는 약간 그런 거 하고 싶어. 등산 가가지고 정상에서 하룻밤 자는 거지.
아, 정상에서?
그래서 막 텐트 막 흔들려도 오케이, 난 괜찮아.
그래서 효정이는 본인을 되게 강하게 키워. <laughs>
그러니까 이 조그만 애가 상당히 강해요.
근데 등산 가서 언니 캠핑 해보고 싶지 않아요?
아니, 안 하고 싶어.
유럽을 배낭여행 막 이런 거 같이 가면 좋을 것
진짜.
와.
같지 않아? 언니 왜 이틀만 캐요?
<laughs> 배낭에서 놀랬다.
그러니까 배낭에서 조금 놀래긴 했는데 왜 배낭일까? <laughs> 어, 그런 생각이 드네.
굳이. <laughs>
그런 거 해보시고 셋이서 연말 무대 같은 거.
아, 와, 근데 색깔이 셋 다 달라가지고.
아,
언니는 랩을 해주면 되잖아. 우리 메인 댄서.
응.
아니, 근데 왜 우리 셋을 그렇게 모으지 않으실까?
정말 큰 실수예요.
그래요.
<laughs>
지금 여기서 처음 모았어요.
어, 이 전 세계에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우리 이렇게 그냥 갖다 놓기만 해도 엄청 말 많이 하는데?
어, 맞아.
<laughs>
이거 이틀 분량 나왔다.
나 이렇게 말 많이 하는 거 처음 나가는 걸걸요?
<laughs> 아, 나도 처음 봐.
어, 진짜.
슬기가 방송에서 말 많이 하는 거.
어, 어.
자, 이제 다 왔어. 너네 불 지펴봤어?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없어요.
아, 진짜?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야, 야!
야, 석기시대야?
야, 너 뭐 어느 시대야?
불을 지펴봤냐 그래가지고.
야, 우리가 아무리 지금 연차들이 높다 한들 그래도 우리 사회생활에서는 젊은 사람들이야.
아니, 우리 지금 무인도 가는 거예요?
볏짚 해가지고.
돌 깨서 하지 그랬냐 뭐. <laughs> 자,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도착.
자, 일단 내려볼까요 우리?
이야. 우와.
Let's go.
야.
따라따라따.
오.
좋구만요.
와.
와우, 좋다.
도착, 도착.
자, 이제 왔으니까 밥 먹자.
네, 뭐 하면 됩니까?
<laughs> 밥 먹자. 일단은 세팅을 조금 해볼까요?
뭐뭐 꺼내야 돼요?
이거 밑에 핑크 색깔 의자 꺼내세요.
이거 의자. 이거 이렇게 피면 되는 거죠, 언니?
피면 돼.
좋다.
앉아봐봐. 한번 집 딱 앉아봐. 앉으면 기분이 다르다.
Oh yeah.
기분이 다르지?
어예.
우와. 언니 잘 부탁해요, 오늘.
무슨 소리야?
언니가 우리 대접해주는 거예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자, 이거 조립하세요, 여러분들.
이건 뭐예요? 네, 뭐예요? 이것만 하면 돼, 이제?
이건 탁자예요.
아, 탁자예요?
아.
탁자예요, 탁자예요. 그거 둘이 해봐.
그래, 너 그거 먼저 꺼내고.
그런 간단한 걸 못하면
멍충이야?
세상을 살아갈 수 없어.
멍충이야. <laughs>
요거에다가 슬기야, 요거 봉 같은 거를 쪘다가 꽂아야 돼, 하나씩.
뭐야, 다 된 거야? 응. 껴?
아직도 안 했어?
언니 아직이에요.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아?
<laughs>
안, 그게 크기가 안 맞는데?
여기다가 이거 구멍 보이지요?
네?
어, 뭐야, 언니
언니 왜
<laughs>
뭐야?
앉아있어요? 언니가 왜 힐링을 해?
언니!
아니, 근데 잠깐만, 나도 은근 캠핑하는 사람들 따라서 해봤거든요?
응.
응.
해봐, 일단.
네? <laughs> 아니, 내 봐봐. 봐봐.
그러니까 너가 생각한 거 한번 보여줘.
그러니까 효정이 마음대로 해봐.
잠깐만. 아! 아닌데? 뭐지? 이니, 이거 빵꾸에 맞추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아.
아! 아니, 이거 언니 이거 뭐가 안 맞아. 접선이.
접선이 안 맞아?
어?
어? 왜 안 맞을까?
아, 이거 힘으로 하는 거였어요?
어?
뭐야?
아니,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아.
아니, 이거 힘으로 하는 거였어? 오케이, 자신 있어.
오, 왜 맞지?
다 해줬다, 다 해줬어.
야, 뛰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
아! 야, 반대, 반대인가?
여기 됐어.
안 돼!
이거 안, 아, 됐다.
이제 의자 그쪽으로 옮기시고요.
네.
저 언니가 다 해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요? 아, 나는 무슨 양식집 온 줄 알았는데. 고기 구워준다 그래서.
아니, 고긴 내가 굽지.
그래요?
세팅.
뭐야, 다 끝났어, 세팅.
세팅 또 해요?
뭘 하는 거야?
언니는 뭐예요?
둘이 아니야, 나 불 지피려고 이제.
아, 불 지핀다고?
둘이 이제 그거 해야지.
뭐야, 라면?
우리가 먹을 거 이제 만들어야지 둘이.
애들이 요리를 잘해요. <laughs> 애들이 요리를 잘해. 애들 집에 놀러 가면 애들이 다 해줘. 자, 불을 지필게요.
언니 불 지피는 거 보자.
불 지피는 거 간단해.
응.
내 장비거든.
이야. 오.
나의 진짜 장비.
카메라, 카메라. 너 찍어줘, 찍어줘, 찍어. 언니 찍어줘.
<laughs> 아, 여기 카메라 이렇게 많은데. <laughs>
장비가 장난 아니야. <laughs>
그 토치예요?
토치야.
오! 오, 예!
오!
봤지?
오, 예! 언니, 근데 이렇게 하나 불이 붙나?
오!
이 착화제를 뿌렸거든.
아, 착하지?
이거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보여?
우와, 좋다. 맥주 마실 사람.
나 누가 외쳐?
물을 외쳐.
건배사.
언니가 해.
언니가.
너가 해.
언니가 해야 돼.
가위바위보.
아, 요정이가 외쳐.
오늘을 즐기자. <laughs> 즐기자.
<laughs> 건배. <laughs> 와우!
어때?
대박이다.
야, 장난 아니야.
와, 미쳤다. 맛있어? 네. <laughs>
나는 술 먹는 방송도 조금 거의 오랜만이야.
우리 걸그룹이라.
걸그룹이라 걸그룹 안 되는 것들 중에
안
알코올을 잘
하나다.
되는 것 중에 너무 많아요.
몰라요.
네, 요정이라.
네, 요정이라 화장실 안 가요. <laughs> 그 고기랑 김치찌개 한다는 거지?
네.
네, 고기랑 김치찌개 먼저 하고 라면은 근데 김치 그 뭐지? 고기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라면 하나 할까?
하나 해야 되지 않을까?
비빔면.
근데 비빔면이잖아.
삼겹살 할 거면 비빔면 해야 돼.
아, 그러네.
그래, 삼겹살랑 비비면 하자.
그럼 비빔면 끓일게요.
응.
그래, 그래. 일할 게 없어요.
셋이 했을 때 누가 주체적으로 하지 항상?
너네 각자 알아서.
<laughs> 언니는 항상 일했던 것 같아요.
나는 그냥 다 됐어? <laughs>
그래, 그거 먹어보자.
아, 언니 아이디어 제공.
아니 뭐 그런 류 어때? 그냥, 좋아요. <laughs>
참기름 있나? 얘 뭐야?
야, 벌레!
야!
안 돼!
어디 어디? 야!
<laughs>
야! 내 건데!
야.
무슨 벌레지 이거?
왜 숨을 나 그래? 왜?
<laughs> 어떻게든 무서운 하지만 다 한다.
됐어. <laughs> 진짜.
언니 이제 고기는 어디로 줄까요?
이제 고기 올릴까?
네.
응.
그냥 이거 다 버려요.
아니야, 됐다. 이렇게. 소리 들리고요.
숯불구이. 와.
와, 저 안에 김치.
귀가 김치 가운데다 해야 돼. 그치?
딱이야, 진짜.
김치찌개도 점점 농익고 있어.
오, 좋은데?
그치? 농익었지?
먹어볼게요.
아, 먹어본다.
뭐야?
<laughs> 아, 먹어본다.
뭐야?
<laughs>
야, 뭘 먹어, 갑자기. <laughs> 아니, 뭘 먹어.
아니,
야, 야, 거의, 야.
지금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저기요. 여기다 올려서 잠깐 먹어볼게요. 이런 게 아니라 먹어볼게요.
뭐야 이거?
호로록 짠짠.
<laughs> 아니, 저희 <laughs> 아니 슬기 씨, 아 이거 맛은 보는 건 좋은데.
아니, 맛은 봐야 되니까. 느낌 한번 보려고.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잘 익었네.
잘 익었어요?
아, 잘 익었어요? 와, 근데 야 이거 비주얼 미쳤어.
아, 진짜 미쳤어.
어.
이것도 미쳤어.
일단은 와, 야 삼겹살 비주얼 미쳤어.
어때, 언니?
그렇지, 미쳤지.
대박 사건.
야, 오늘 뭔가 나 되게 성공적인 것 같아.
우리 근데 약간 거의 각도진 것처럼 <laughs> 너무 잘해.
오.
오.
자, 앉으세요, 여러분들.
앉으세요, 앉으세요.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대박. 잘 먹겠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아! <laughs> 너 몇 년 차지?
효정아.
7년 차죠.
7년차?
자, 뒤로 기대.
아, 8년 차지, 이제.
아, 7년 차는 말이야.
언니가 7월?
나 6월.
6월 내가 살짝 이만큼 앉아야지.
어.
<laughs>
언니 먼저 데뷔했어요?
내가 먼저 데뷔했지.
나 8월.
어. 나 6월, 8월.
14년?
어, 14년.
우리 15년 4월.
아이고, 15년도에 뭔 일이 일어났나. <laughs> 우리 허리 펴고 앉아있자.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효정이가 7년 차.
아, 그러니까 8년 차를 들으신 거지. 이제 7주년이 지났으니까.
나는 근데 요즘에 그냥 생각이 드는 건 너무 빠르잖아요.
9년 차.
이 가요계, 연예계가. 나이 차이가 띠동갑인 친구들이 나오고.
아, 장난 아니야.
<laughs>
맞아.
아, 진짜 시작됐어.
오, 이게 막 안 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맞아, 우리에겐 안 올 줄 알았어.
오, 근데 막 이게 너무 빨리 오니까 너무.
몸으로 느끼지 않아?
진짜 기본 10살 어리지.
너네 알잘딱깔센 알아?
저 알아요.
알 뭐라고요?
넌 알잘딱깔센.
나 해봐봐.
알잘깐?
알잘딱깔센.
아짤, 알잘딱? 알고, 잘고?
너 소속사가 어디지?
WM.
WM 이거 수업 좀 들어야 될 것 같아.
알고 뭐라고요?
<laughs> WM 알잘딱깔센 센.
알 잘 딱 깔센.
딱! 거기서.
너 딱 멈춰 그냥.
<laughs> 거기까지야.
<laughs> 넌 딱 멈춰. 어, 거기까지야.
진짜 너도 알아?
알지, 난.
슬기가 알면 끝난 거네. 네가 이상한 거다, 효정아.
뭐예요, 언니?
슬기 대답해. 난 알아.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맞아. 정답.
그렇게 하라고?
응.
이미 이 어른들 사이에서 유행이면은 애들은 이제 유행이 지났대요.
지난 거잖아. 막 절레절레 절레동아 절레절레 절레동아 절레절레 절레동아.
<laughs> 그 뭐야?
전래, 전래, 전래 동아?
이거 몰라?
언제 적 거예요?
근래야, 근래, 근래.
옛날 거 같은데요?
아니야, 3개월 안팎.
우리 아빠가 쓸 것 같은 말인데?
아니야.
아니, 전래동화란 말을 요즘 애들 써?
어. 어, 절레절레 절레동아.
전래동화란 말을?
어쩔 TV 같은.
어, 그럼 그때 그 시절이야.
그런 거예요?
어쩔 TV 나왔던 시절.
진짜 그러니까 막 아유 왜 저런데 할 때 쓰는 절레 절레동아 이렇게.
절레절레 절레동아. 괜찮네.
그렇지, 괜찮지? <laughs> 이제 괜찮다고?
이제 쓸까?
<laughs> 너 이제 팀 거기 오마이걸 갔었으면 너 이제 큰일 나.
써볼까? 절레절레 절레동아. 근데 우리 애들 다 모를 것 같은데?
나도 처음 들어봤는데.
아 근데 진짜 요즘은 빨라.
너무 빠르지.
우리가 탑승을 잘해야 돼.
어떻게 탑승해야 돼?
어떻게 탑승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효정이처럼 탑승하면 안 되고.
어떻게 탑승해야 돼?
<laughs>
<laughs> 알짝 뭐라고?
알잘딱깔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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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해봐.
알고.
틀렸어.
틀렸어. <laughs> 뭘 계속 알아. <laughs> 다시 다시 도전.
아, 알아서 잘, 딱, 잘, 알아서.
깔. 깔, 깔, 깔.
잘 깔끔하게.
너 다시 외워봐.
아, 뭐야.
다시 해봐.
알잘.
어.
딱. 깔센.
그니까, 그거지.
알고.
아니라고! <laughs> 알고가 아니라고! 내가 그래서 타로를 봐줄까?
오, 볼 줄 알아요?
타로를 옛날에 한번 우리끼리 본 적 있지 않냐?
봤어요?
효정이는 타로를 보고 나는 사주를 봤는데 그때가 약간 서양식 사주였어.
어. 우리 둘 다 노후에 더 잘 된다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힘들 거래.
어. <laughs>
<laughs> 그래서 내 타로 봐줄까 그래서?
네.
타로 해보자, 타로 해보자.
그래, 타로 가봅시다. 여러분!
여기가 그 유명하다던 문스타로인가요? <laughs>
몬스타로.
네.
언니.
이야.
아, 근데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니까 이게 진짜 오 뭐야?
오, 잘하는데? 오, 잘한다.
누구부터?
그럼 효정이부터?
저부터 해볼게요.
응.
응.
이제 20대 마지막 연도잖아요?
너 지금 29이야?
네, 29이잖아요.
아, 너네, 어.
네, 우리 둘이 저의 20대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까요?
응. 자, 3장 뽑아보세요.
세 장?
네.
칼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3장.
조심하세요, 뭐 이러면서.
네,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거 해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 이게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오, 진짜 이런 거 있구나.
자, 볼게요.
오. 20대 전이야, 이제 과거야, 이거는? 헉! 뭐야? 참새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년 차잖아.
<laughs>
아, 그렇게?
아니, 그렇게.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가
이게 본인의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본인이 생각하는 신념, 뭔가 그런 거를 지금 가지고 가고 있던 거야.
신념, 응.
과거에서.
이렇게.
진짜 맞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지금 여러 가지로 너의 색깔을 많이 던진 거지.
맞는 것 같은데?
그럼 현재.
8년 동안 막 던졌어.
던졌어. 열심히 했어, 지금.
현재는요, 지금 이게 나왔는데, 지금 보면요.
뭐야, 뭐야, 뭐 줍줍하고 있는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지금 여기선 나눠주고 받고 하고 있고, 여기도 평등을 원하고
어머, 신기해.
오, 그러네.
있고.
오.
근데 지금 이것들이 좀 많이 얻긴 해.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많은 것들을 얻어. 손에 있고 너가 누군가를 도와주기도 해.
오. 오, 뭐 웬일이야.
도와주기도 하고 도움받기도 해.
오, 웬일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너가 많은 거를 그래도 좀 이뤘어.
어머.
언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지?
진짜 같아.
진짜 같아.
공부했어요, 언니?
진짜야! <laughs> 자, 미래입니다.
뭐야?
뭐야, 언니 표정 왜 안 좋아?
미래 Ace of Cup이야.
좋은 거 아니야?
SO 컵?
너 손 안에 일단 컵을 얻었어. 이게 손 안에.
무슨 컵?
근데 이게 바람이 있잖아. 고난도 있을 수는 있어.
아, 흔들릴 수 있다.
가기까지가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너 손 안에 이 컵을 갖고 있는 거야.
헉, 무슨 컵이야? 오!
컵을 갖고 있는 거야. 고생 끝에 그래도 손에 얻을 수 있다.
낙이 온다?
그러니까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그 대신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 해.
노력을 해야 돼.
해야 돼.
너가 지금 20대 마무리를 그냥 앉아서 놀아서 팽작팽작 하면 안 돼.
어. 하면 안 되네. 열심히 일해야 돼.
미래를 위해 많은 것들을 네가 움직여야 돼.
응. 그래야 되겠다.
그러면은 그거의 끝에는 복이 오는 거지.
어, 약간 일리가 있는데?
오, 오, 진짜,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어, 잘한다, 언니. 이거 다 지어내는 거 아니죠?
아, 아니야.
진짜 이거 공부한 거예요?
공부한 거예요, 언니?
<laughs> 아니야.
이거 그러면 이 카드에 대해서 다 알아야 되잖아.
어, 다 알아야 되잖아.
다 알지.
진짜? 진짜?
알지. 뭐 너네 집 뭐 찾아가서 타로 보러 왔습니다. <laughs> 이제 집 가가지고 다.
이거 갖고 와줘요, 언니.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슬기 고민. 고민이 뭐예요, 일단?
저는 일단은 중요한 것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렇죠.
그거가 어떻게 펼쳐질지.
앞으로의 도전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자, 세 장 뽑으세요.
어, 이거 지금 중요한데, 이거.
자, 하나,
하나.
다 좋은 카드만 노는 거 아니야?
둘, 아니야. <laughs> 셋. 자, 볼게요.
과거.
과거입니다.
과거의 나는?
어, 뭐야.
과거에 너는
어머.
뭐야?
근데 되게 많이 힘들었네, 과거에.
너무 힘들어 보여.
어머, 어머, 왜.
그러니까 되게 많이 마음고생도 많이 했어.
어.
내가 뭔가 잘할 수 있을까? 근데 주변에 가진 건 있었어.
오, 그런 뜻이에요?
어.
오,
가진 건 있었는데 너가 그렇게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었나 봐. 힘들고.
어, 진짜요?
맞는 것 같아.
와, 진짜? <laughs>
자, 현재에는 <gasps> 와, 지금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나 봐.
힘들었어.
뭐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누군가를 죽이고 이게 죽였잖아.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너가 그동안 갖고 있던 거를 조금 바꾸려는 생각이 있나 봐.
아, 맞는 것 같아.
어,
그 전에 있는 슬기가 있잖아.
틀을 깨려고.
레드벨벳, 슬기가 있는데 그 아이를 조금 깨보려고 그 아이를 뭐 조금 어떻게 보면 여긴 타로 카드는 극장도니까 뭐 그 아이를 죽이고 내가 새로 태어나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있는?
어. 깨보려고.
과거의 강슬기네. <laughs>
여기. <laughs>
과거의 강슬기 죽어있네, 지금.
약간 이게 죽음 카드거든.
죽었어.
이때 힘듦을 좀 벗어나서 새로운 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
웬일이야. 맞는 것 같아.
자, 그리고 미래예요.
미래야? 와!
뭐야, 천사가 됐어?
경지에 올랐어?
미래에는 이게 거꾸로가 돼 있잖아.
어, 거꾸로야, 언니. 어, 거꾸로야?
이게 너의 신념이 되게 곧바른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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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지금 움직이지 못하잖아. 근데 이건 결국 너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너의 생각대로 가겠다는 거야.
헉, 뭐야.
우와.
뭐야?
괜찮네.
여기
그러니까 흔들리지 마.
너가 너의 흔들리지 마. 너가 하고 싶은 거 해.
신통방통하네요.
<laughs> 흔들리지 말고 그냥 너가 생각하는 대로.
그래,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고민
응, 응.
되겠다.
끝에 지금 너는 결정을 너에게 했네.
어, 어. 그냥 너 생각대로.
너무, 오.
괜찮은데? 그러면은 예. 그럼 언니를 봐드릴게요.
아! 진짜? 그래.
언니 한번 보자.
야, 해보자, 해보자.
언니야, 너가 그럼 판을 깔아봐. 내가 섞어, 너가 판을 깔아봐.
그래.
그래, 해봐. 볼게요. <laughs> 야, 야.
시작부터 불안불안합니다.
제 고민은 우리의 우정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런 진중한.
앞으로도 우리의 우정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오케이. 네, 좋아요.
세 장 뽑아요.
네, 세 장. 그럼 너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하나 하나 하고 세 번째 같이
하나,
그래.
해석하자.
둘, 셋.
오케이. 과거에 우리는 어땠는지.
과거에 그냥 언니 이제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은 어땠는지.
에?
볼게요. 자, 이거 해줘. 자, 저 보여주세요.
어디 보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네가 한번 판단해봐.
언니는 <laughs> 모든 사람들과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생각을 했었어.
약간 날이 서 있었나? 옛날에?
날이 서 있어서 내가 그쵸. 해보세요, 일단.
날도 서 있었고 현재야.
예. 자, 현재.
지금 고뇌하고 있어. <laughs>
언니 지금 많이 괴로워하고 있어.
괴로워하고 있어. 인간관계가 지금 너무 복잡해.
아닌 것 같아.
나 인간관계 너네밖에 없잖아. 멤버 너네.
아, 근데 맞다. 언니의 질문은 근데 우리의 우정이었잖아. 그치, 그치.
그래.
아, 이거는 언니가 우리의 아픔을 대신 아파해 주는 거야.
우정, 우정.
그래. 이거 칼이 너무 많아. 언니가 우리의 고민까지 지금 엄청 들어주고 있는 거야.
지금 다 들어주고 언니가 찔렸어.
아, 내가 찔렸어.
언니가 대신 찔렸어.
머리가 아파.
머리 아파.
그래서 고뇌.
미래.
미래에.
뭐야.
자리를 잡았어. <laughs>
무슨 자리를 잡았어?
황금 땅이야.
아, 여기가 황금 땅이야?
황금 땅. 언니는 결국에 미래에는 굉장히 땅이 많은 사람이 되는 거야.
부자가 돼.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우정은?
이 땅에 우리가 가는 거지.
<laughs>
<laughs> 어때요, 언니? 우리 해석이?
최악이야. <laughs>
아, 너무 무섭다.
재밌다.
어때? 타로 어때?
타로? 몰라, 재밌어. 마음대로 해석했어, 나는.
나도. 그니까.
자, 오늘 어땠어요?
진짜 재밌었어.
아, 진짜?
빨리 또 놀아야 되겠다.
그치. 아, 우리 빨리 다시 이 촬영이 아니라 우리끼리 놀러 가자.
그러니까 좀 여행도 다녀보고 이런 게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 좀 들고.
오늘 오면서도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저 놀러 가자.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진짜 촬영 생각이 안 들었는데.
촬영하는 것 같지가 않아.
나 이렇게 방송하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좀 자신감 얻었어, 예능에?
<laughs>
언니 것만.
아, <laughs> 아 맞다!
뭐를?
폴라로이드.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그래, 우리 폴라로이드를 안 찍었네. 자, 여기를 다 들어와야 돼.
그러네. 저 원해? 갸루피스야?
응.
여기 있지? 여기 하나.
예,
하나, 둘, 셋. 오케이.
갸루?
이거 왜 이렇게?
그냥 하라니까 하는
몰라요?
아!
건데?
너네 나이 들었다, 야.
요즘 유행이니까.
자, 오늘 캠핑카는 사람을 싣고 세 번째 편이죠. 세 번째 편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진짜 제가 어떻게 보면 좀 꿈꿔왔던 그런 힐링 여행이었거든요. 우리 또 저희 진짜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여행 재밌게 보셨으면 <laughs> 좋겠고요. 오늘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그 노른자의, 어머, <laughs> 노른자의 뜻이었나?
아, 또 나와.
네.
노른자의 뜻.
노른자의 뜻은? 이러는 질문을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 질문에 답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5분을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할까? 안녕! 자, 가세요. <laughs> 가세요. 이거 계속 나오나 봐.
우리 계속 찍으면 계속 나와.
계속 나오나 봐.